어, 여러분들에게는 혹시 여러분들의 마음 가운데 좀 포기할 수 없는 사람, 좀 지울 수 없는 영혼이 혹시 있으십니까? 어, 함께 어, 복음을 믿고 함께 예수님을 믿고 아, 이 사람과 함께 천국에 가고 싶다라고 여기는 그런 사람이요. 어, 그리스도인이라고 한다면 반드시 이런 사람이 있기 마련입니다. 아, 잊으려 해도 잊을 수 없는 사람, 반드시 아, 이 사람에겐 복음을 꼭 전해서 함께 천국에 가고 싶다. 아, 그런 사람이 여러분들 마음 가운데 있다면 아, 그 사람을 꼭 예수님께로 인도해 내어서 함께 천국으로 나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간절히 소원하고 축복합니다. 아, 이런 의미에서 그리스도인의 삶이란 마치 하늘과 땅이 잇닿는 그런 지평선처럼 하늘과 땅을 연결하는 그런 선상에 있는 삶이 아닌가 생각을 해봅니다. 하늘과 땅이 만나는 그런 지평선처럼 땅을, 하늘과 땅을 이어주고 하나님과 사람을 연결해주는 사람들, 그 사람을 성경에서는 중보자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중보자라고 하는 이 단어는 서로 떨어져 있는, 서로 잘 모르는 또는 서로 좀 틀어져 있는 그런 관계, 양극을 화해해주고 회복시켜주는 그런 사람을 의미합니다. 성경은 이 중보자, 이 중보자에서도 가장 위대한 중보자이시고 가장 모범적이시고 가장 본질적인 그런 중보자를 예수님이다라고 히브리서에서 우리 가운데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예, 예수님께서는 하나님과 사람을 연결해주는 중보자로서 우리의 구원을 위해서 또 우리의 회복을 위해서 한평생을 이 땅에서 살아내셨습니다. 하나님과 사람과의 관계를 위하여서 기도하신 것, 이를 위하여서 전심전력으로 이 땅 가운데서 살아내시고 사역하셨습니다. 그리고 이 모든 것들이 하나님과 사람을 연결해주는 이 사역이야말로 예수님께서 이 땅에서 행하신 모든 사역의 본질적인 사역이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역시 이렇게 살아가는 것이 마땅한 줄로 믿습니다. 그리스도인들의 본질적인 사역이자 어, 이것을 위하여서 우리들은 기도하면서 나아가는 것이 우리들의 본질적인 사명이 되어야 한다라는 것이죠. 하늘과 땅을 잇닿는 지평선처럼 하나님과 사람을 연결해주는 그런 사역. 어, 그런 의미에서 오늘 우리 예수님께서는 오늘 본문에서 예수님은 모든 사람을 소중하게 생각하신다라는 사실을 드러내시고, 하나님과 하나님 예수님께서 소중하게 생각하시는 그 모든 사람들을 또 잇기 위하여서 사역하시는 예수님의 모습이 오늘 본문 가운데 담겨져 있습니다. 예, 먼저 십삼 절에 보면은 예수님께서 잎사귀가 무성한 그런 한 무화과 나무를 보셨는데, 잎사귀밖에 없는, 그러니까 잎사귀가 무성한 그런 무화과 나무인 것이죠. 예수님은 잎사귀 외에 아무것도 없는 이 무화과 나무, 어떤 열매도 달려있지 않는 그 나무를 향하여서 영원토록 열매를 맺지 못할 것이다 라고 저주를 선언을 하십니다. 그 다음에 곧바로 마가복음에서는 이 성전을 청결하게 하시는 사건이 바로 뒤이어 나오게 됩니다. 예루살렘에 입성하신 예수님께서는 성전에 들어가셔서 성전 안에서 환전을 하는, 환전을 하고 또 매매를 하는 비둘기와 양이나 제사에 필요한 제물들을 판매하는, 그러니까 속죄제나 뭐 감사제 그 외에 여러 가지 제사를 드릴 때 사용되어지는 이 제물을 판매하는 모든 사람들을 다 쫓아내시고, 그리고 제사를 드리기 위해서 필요한 것들이 진열되어 있는 그런 상들을 다 뒤집어 엎으십니다. 어, 그렇다면 여러분, 이 무화과 나무와 성전을 청결하게 하신 사건이 과연 무슨 연결이 되어지는 걸까요? 그리고 예수님께서는 이 성전에 들어가셔서 왜 이런 상업행위를 하는 사람들을 왜 어, 쫓아내시고 이 모든 것들을 뒤엎으신 것일까요? 답은 사실상 너무나도 간단합니다. 성전에서 시장과 같은 이런 행위, 시장에서 일어날 법한 한 이 상업행, 한 상업행위에 대해서 어, 이런 것들이 일어나면 안 되기 때문에, 이런 것들이 일어나는 이곳, 그리고 이곳에서 불법이 자행되는 것들이 얼마든지 일어나기 때문에 이곳이 성전인데 이렇게 강도의 소굴과 같이 되면 안 된다라는 의미에서 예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여기에서 조금 더 주목해 볼 만한 단어가 있는데 바로 성전이라고 하는 단어입니다. 오늘 본문에서 말씀하고 있는 이 성전, 이 성전이라고 하는 이 단어는 히브리어, 아, 헬라어 원어로 히에론이라고 하는 단어가 쓰이기도 하고요, 나오스라고 하는 단어가 쓰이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이 히에론이라고 하는 단어는 조금 넓은 의미에서의 성전을 의미합니다. 어, 그러니까 성전을 보면은 우리가 특별하게 잘 알고 있는 성소와 지성소, 그리고 하나님께서 특별하게 거룩한 곳으로 구별해 놓은, 하나님 앞에 제사를 드리기에 딱 구별해 놓은 그 장소를 우리들은 나오스라고 이야기를 하고요. 그 외에 이스라엘의 뜰이라든지, 그리고 이방인의 뜰이라든지, 그리고 여인들의 뜰이라든지, 그리고 여러 가지 문 안에 있는 그 모든 곳들을 우리들은 또 성전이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그 성전을 헬라어로 히에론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에서 기록된 이 성전은 넓은 의미에서의 성전을 의미하는 히에론이라고 하는 단어가 사용이 됩니다. 아, 이 말은 뭐냐면 넓은 의미에서 이 성전, 이 성전에서 매매를 하는 일들은 사실 오래전부터 계속해서 지속되어 왔었던 행위였습니다. 디아스포라라고 이야기를 하죠. 어, 세계 각지에 흩어져 있는 유대인들이 절기가 되어서 이 성전에 와서 하나님 앞에 제사를 드리려고 할 때에, 이 사람들이 성전에 와서 제사를 드릴 때 어렵지 않게 제사를 드릴 수 있도록 일종의 서비스를 제공했었던 일들이 끊임없이 있어 왔습니다. 각지에 있었던 순례자들이 성전에 와서 성전의 활동을 하고 각 지에 있었던 이 지역 화폐들을 성전의 지폐로서 환전을 하는 일들, 그리고 제사용 짐승과 기타 물품을 구비할 수, 구비할 수 있도록 이곳에서는 어, 사실상 이런 제사의 여러 가지 물품들을 판매하는 일들이 오래전부터 있어 왔었던 것이죠. 그렇다면 왜 하필 예수님께서는 지금 이 시기에 이 시장 그리고 이 성전 안에 있었던 이런 상업 행위들을 왜 예수님께서는 금지를 하시는 것일까요? 그러니까 우리가 생각하고 있는 성소나 그러니까 지성소 안에서 이런 일들이 일어났다면 당연히 진작에 예수님께서는 엎어버리셨을 것인데, 그런데 지금까지 자연스럽게 있어 왔었던, 그러니까 성전 어느 곳에서든지 매매를 하던 일들이 끊임없이 있어 왔는데 왜 예수님께서는 오늘 마가복음 십일 장에 이르러서 이러한 일들을 행하시는 것일까? 그 이유는 이 시장으로 주로 사용된 곳이 넓은 성전이라고 이야기를 드리지 않았습니까? 그런데 넓은 의미에서의 성전, 특별히 이 시장이 이방인의 뜰을 중심으로 이런 매매 활동이 일어났기 때문입니다. 이방인의 뜰이요. 그러니까 성전의 구조를 보게 되면 성소와 지성소가 있고 그 안으로 들어가기 위하여서 남쪽 문으로 들어갔을 때에 반드시 이방인의 뜰이라고 하는 곳을 거치게 됩니다. 그러니까 누구나 들어갈 수 있는 남쪽 문, 그리고 그곳을 통해 들어가다 보면 넓은 뜰이 있고 그곳으로 가다 보면 하나의 벽을 마주하게 되는데 그 벽 앞을 이방인의 뜰이라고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벽이 있는 거죠. 이 이방인의 뜰과 지성소로 들어갈 수 있기 전에 사실 그곳을 가로막고 있는 벽이 있는 겁니다. 그리고 그 벽에는 뭐라고 적혀 있냐면 하나의 경고문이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이곳에 이방인을 데려오는 자는 그에 상응하는 죽음을 당할 것이다. 이 이상 이방인들이 들어오면 죽는다. 그리고 이방인을 데려온 사람들도 죽는다 라고 어, 경고문을 적어놓고 그 앞에는 삼엄한 경비원들이 그곳을 지나다니면서, 그러니까 육체적으로 외국인들, 그러니까 유대인이건 어, 이방인이건 다 죽임을 당할 것. 다시 말해서 성전에 정말 중요한 곳은 이방인들이 들어올 수 없도록 막아 놓은 것이죠. 성전에서 예, 이방인과 유대인들을 구분해 놨는데 어, 그 말은 그러니까 이방인들이 들어가는 곳, 이방인들이 성전 안에 발을 닿을 수 있는 곳은 사실 이 이방인의 뜰밖에 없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방인들이 이방인들의 뜰밖에 들어가지 못하는데 그 이방인의 뜰마저도 하나님을 예배할 수 없도록 상업행위가 계속해서 일어나고 있으니 예수님께서는 지금 이와 같은 일들을 행하고 계시는 것이죠. 요한복음 십이 장 이십 절에 보면은 명절이 되면은 많은 사람들이 성전으로 들어오게 되는데 그 중에 헬라인도 있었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 말은 뭐냐면 먼 길을 돌고 돌아서 성전까지 왔지만 마음 놓고 예배할 수 있는 곳이 없는 겁니다. 특히나 이방인들에게요.
이 성전 주변 건물에서 상행위를 함으로써 유대인이 아닌 하나님을 경외하는 모든 자들, 그러니까 이방인들의 이 예배를 방해한 것과 마찬가지이기 때문에, 그리고 이를 통하여서 성전이 존재하는 목적 자체를 지금 가로막고 있는 행위가 이 시장 행위이기 때문에, 그러니까 유대인들이야 유대인들의 뜰도 있고 그리고 성소와 지성소로 나아갈 수 있는데 이방인들은 어느 곳에서도 예배를 할 수가 없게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예수님께서는 말씀하시는 것이죠. 이사야서에서 말씀하신 것을 들으셔서 만민이 기도하는 집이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에서 우리가 좀 더 주목해 봐야 될 것은 만민이라는 단어입니다. 물론 어, 성전이 하나님의 집이 기도하는 곳이 마땅하죠. 그런데 기도하는 것보다 어떤 누가 기도하는 집이냐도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유대인들 너희들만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이방인들도 이곳에 와서 반드시 기도하고 예배할 수 있는 곳으로 확보되어야 되는 것 아니겠냐라고 예수님께서는 말씀하시는 것이죠. 그러니까 예수님은 이방인들을 철저하게 막아놓고 자기들끼리만 예배하는 유대인들이기 때문에 그런 모습을 꼬집기 위하여서, 그리고 더 나아가서 성전이 모든 사람들, 유대인이며 이방인이며 헬라인이며 모두가 나올 수 있도록 열어두어야 하는 의미에서 지금 성전에서 이와 같은 행동을 하신다라는 것이죠. 예수님의 사역에는 유대인도 물론 유대인이지만 아직까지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사람들과 하나님과의 관계를 계속해서 잇기 위하여서 끊임없이 예수님의 관심이 거기에 있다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이런 의미를 가지고 생각을 해보았을 때 무화과 나무의 열매도 그 길을, 그 결을 같이 하고 있는 겁니다. 구약의 예레미야 팔 장이라든지 또 호세아 구 장이라든지 요엘 일 장에 보면은 이스라엘을 무화과 나무로 종종 비유를 하곤 했습니다. 예수님이 계시는 지금의 이스라엘이 예수님이 보신 그 잎사귀가 무성한 무화과 나무인 것 같으나 무화과 나무에 이 열매가 없었던 것처럼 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도 성전이라고 하는 잎사귀가 풍성하게 있는데 그 안에 정말 중요한 열매가 없다라는 겁니다. 무화과 잎사귀가 풍성하게 났다라는 것은 사실은 잎사귀가 풍성하게 났다라고 해서 예, 열매는 없을 수 있죠. 그런데 잎사귀가 풍성하게 날 정도면 열매가 날 듯한 이제 봉오리 정도는 늘 있어야 하는 겁니다. 이미 열매가 자라고 있음을 보여주는 신호가 되는 것이 사실 잎사귀가 풍성하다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설익은 무화과의 형태라도 봉오리라도 열매의 흔적이라도 보여야 하는데 그것이 전혀 없는 것을 이야기를 하시면서 지금의 이스라엘의 모습을 예수님께서는 꼬집고 있는 것이죠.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을 선택하셨지만 그 이스라엘을 이방의 빛을 삼아서 하나님을 믿지 않는 자들이 하나님께로 나아와서 주님을 믿는 모든 백성들이 함께 하나님을 찬송하기를, 하나님을 예배하기를 원하시는 그런 소망이 오래전부터 있어 왔습니다. 아브라함 때도 그랬고 다윗 때도 그랬고 이사야 선지자들이, 여러 선지자들이 활동을 할 때부터 하나님께서는 이런 소망을 가지고 계셨는데, 지금의 유대인들은 이방인을 전혀 개의치 않고 자신들만의 성전을 만들어 놓고 있으니 예수님은 이와 같은 모습, 열매 없는 무화과 나무와 같은 그런 이스라엘 백성들을 꼬집고 있다라는 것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예수님은 언제나 모든 만민을, 모든 사람을 대상으로 복음을 선포하셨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은 모든 사람을 향해 있는 겁니다. 하나님의 복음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는 모든 사람을 향해 있는 것입니다. 우리 역시 우리를 성결케 하신 그리스도의 은혜가 믿지 않는 자들에게도 여전히 향해 있다라는 사실을 꼭 기억하고 그들 가운데 예수님의 사랑을, 예수님의 복음을 전할 수 있는, 예수 그리스도의 그 복음의 영향력을 행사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간절히 소원하고 축복합니다. 그러므로 오늘 하루를 살아가고 이번 한 주를 살아가는 동안에도 믿지 않는 자들을 늘 염두에 두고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들을 염두에서 우리들은 어디에 초점을 두고 살아가야 하는가? 우리는 하나님과 이 사람들과의 관계를 이어주는 지평선과 같은 삶을 살아내야 한다라는 그런 방향을 향하여서 살아가기를 간절히 소원하고 축복합니다. 그래서 곳곳에서 믿지 않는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하는, 곳곳에서 하나님의 사랑을 전하는, 그래서 어디에서든지 모든 사람들을 위한 하나님의 성전 한 사람 한 사람이 되어서 그 사람들을 다 품어낼 수 있는, 차별하지 아니하고 모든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하고 진리를 담대하게 전할 수 있는 그런 하나님의 사람들이 다 되어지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간절히 소원하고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